안녕하세요, 마을별이에요. 오늘은 워터볼 이니셜 키링을 만들어 봤는데요. 그럼 어떻게 만들었는지 보러 가실까요? 오늘 사용할 몰드인데요. 너무 크죠? 그래서 저는 사용하기 편하게 하나씩 잘라줬어요. 많은 알파벳 중에 S로 작업해 볼게요. 우선 물점도 레진을 몰드에 삼분의 일 정도만 부어주고 양쪽 끝에 진주펄을 넣은 뒤 큐어링 해줄게요. 큐어링 하는 동안 안에 들어갈 색을 만들어 볼게요. 하나는 하얀색, 나머지 두 개는 바다색으로 만들 거라 하나는 시안 두 방울, 하나는 한 방울 넣어주고 한 방울 넣어준 쪽에는 초록색을 약간 섞어줍니다. 이제 몰드에 부어줄 건데 몰드를 다 채우지 말고 테두리만 가득 차게 채워줍니다. 꼼꼼히 펴발라주고 큐어링 해줄게요. 이번엔 물결 느낌을 만들어 볼 거예요. 흰색 레진을 조금만 부어주고 몰드를 이렇게 돌리면서 평평하게 만들어주세요. 테두리 부분도 잘 펴발라줄게요. 흰색 레진 위에 고점도 레진을 한 방울씩 짜줍니다. 어차피 흐트러뜨릴 거라 모양이 이쁘지 않아도 괜찮아요. 이제 믹싱 스틱으로 물결을 만들어주고 큐어링 해줄게요. 마지막으로 아까 남은 레진을 몰드에 가득 차게 부어주세요. 이번에도 밑에 작업했던 것처럼 두 가지 색을 위아래 부어줄게요. 테두리까지 잘 펴발라주세요. 삼 분 큐어링하고 몰드에서 빼주면 이렇게 안쪽 S의 물결 느낌이 살아있어요. 이제 피브이씨 필름지를 사용해서 워터볼로 만들어 볼게요. 비닐 부분이 위로 오게 올려주고 테두리를 따라 그려줄게요. 크기가 커서 안 맞으면 다듬어서 자르면 되니까 자를 때는 조금 여유있게 잘라줍니다. 피브이씨를 붙이기 전에 파츠들을 먼저 넣어줄게요. 색이 있는 파츠들보다는 투명한 게 어울릴 것 같아서 투명한 거 위주로 넣어줬어요. 파츠가 너무 적거나 많으면 안 이쁘니까 적당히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펄도 조금만 넣어줄게요. 이제 테두리에 고점도 레진을 발라주고 잘라놓은 피브이씨 필름을 올려서 큐어링 해주세요. 고점도 레진으로 한 번 더 코팅해줄게요. 워터볼 오일을 주사기 공병에 담아주고 틈이 나 있는 곳에 오일을 넣어줍니다. 오일을 다 넣었으면 레진으로 틈을 막아줄게요. 스티커로 제 영어 이름도 붙여줬어요. 어떤가요? 맑은 바다 느낌 나지 않나요? 이렇게 키링까지 연결해주면 이니셜 키링 워터볼 완성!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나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